뭐라 그러래?
얘 여자예요, 남자예요?
남자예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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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잘생겼다. 야, 이름도 모모씨.
여기 아줌마 좀 봐봐, 아줌마 봐봐.
<laughs> 내비둬요. 가만 내비둬.
애자. <laughs> 크림 여기 봐봐. 앉아봐.
크림이에요?
앉아봐. 예.
네, 크림 색깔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 아이, 이쁘다.
이제는 크림색이 아니지만.
너 정면으로 봤을 때 엄청 잘생겼다, 야. 어머머머, 이쁘다.
<laughs>
아따.
웃을 때 보면 더 이쁜데.
어.
깎아버렸죠. 진짜 이뻤었는데 가슴털이.
어,
여기가 가슴털이.
얘네 아까 들어와가지고 저 지금 바닥이 되게 차갑거든요.
음,
그런 걸 얘들이 인지하나 봐.
예, 예.
맞아요. 바로 들어와.
그래갖고 납작 엎드린다고.
예, 예. 예,
배가
시원해요.
맞아요. 예, 예.
시원해갖고. 저번에 우리 집에 어떤 애기 왔는데도 아우 엎드려갖고 안 갈리는 거야. 안 간대 안 간대. <laughs>
시원해.